안녕하세요. MKL 시드니입니다. 오늘은 호주 약, 대표 의약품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사 처방전 없이 호주 약국이나 chemist warehouse, priceline 혹은 대형마트인 coles나 울월스 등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상비약, 비상약들입니다. 첫 번째로 진통제인데요. 호주의 국민 진통제, 만병통치약이라고 불리우는 파나돌입니다. 두통, 치통, 허리통증, 생리통, 근육통, 감기 증상 등등에 먹는 약입니다. 또한 열을 내려주는 데도 사용을 합니다. 부작용이 적은 약으로 필수적으로 하나쯤은 구비해 놓아야 하는 약입니다. 두 번째로 진통, 소염, 해열제인 뉴로펜입니다. 파나돌과 비슷하게 두통, 치통, 허리통증, 생리통, 근육통, 감기 증상, 해열제 등으로 복용하는 약입니다. 파나돌의 경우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에 한 번씩 복용하시면 되고, 뉴로펜은 여덟 시간에 한 번씩 복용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복용 시간이 되기 전에 약효가 떨어지는 경우 파나돌과 뉴로펜은 성분이 다르기 때문에 두 가지 약을 교차 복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세 번째로 감기약 코드랄입니다. 감기 증상인 두통과 열, 코막힘 및 콧물, 몸살 등에 먹는 약입니다. 약이 데이와 나이트로 나눠져 있는데 밤에 먹는 나이트 약의 경우 수면 성분이 있어서 드시고 주무시면 밤에 편히 잠을 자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기침감기약 베나드릴입니다. Chest cough약과 dry cough약으로 나누어지는데 chest cough는 가래를 동반한 기침으로 가슴 깊은 곳에서 폐 쪽에서 답답함이 느껴질 때 먹는 약이고, dry cough는 먼지를 마셨을 때처럼 기관지가 간질간질한 장기침에 먹는 약입니다. 다음은 목감기에 먹는 약으로 스트렙실이라는 약입니다. 사탕같이 생긴 약으로 목이 건조하고 따갑고 아픈 통증이 있고 기침, 가래, 목쉼 등의 증상이 나타날 때 먹는 약입니다. 다음은 알레르기 약입니다. 호주에는 환절기가 되면 헤이피버라고 불리우는 꽃가루 알러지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약 오분의 일의 사람들이 고생할 정도로 흔한 알레르기 반응인데 몸이 간지럽고 재채기가 나며 콧물, 눈물이 나는 증세를 보입니다. 이로 인한 수면장애로 인해 피로도가 쌓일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먼지나 곰팡이균 등에 의해서도 알레르기 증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클래러타인, 지르텍, 텔파스트 등의 약을 먹으면 됩니다. 다음은 근육통, 허리통증, 운동하시다가 삔 곳 등에 바르는 파스 종류의 약입니다. 근육이나 관절, 힘줄, 인대 등의 통증을 완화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딥히트, 볼타렌 등의 약이 있습니다. 다음은 소화제같이 사용되는 약으로 마일란타입니다. 소화불량, 속쓰림, 메스꺼움, 속이 더부룩할 때 먹는 약입니다. 위에 가득한 가스거품을 제거하고 위산을 중화시켜서 이로 인한 통증을 없애줍니다.
다음은 소독약으로 사용되는 베타딘입니다. 피부에 상처가 났을 때 바르는 약으로 한국의 일명 빨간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처가 난 곳에 세균을 죽여서 감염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입안이 헐었을 때, 즉 입안에 하얗게 물집이 생겼을 때 사용하는 약입니다. 해당 입병은 일에서 이 주 정도면 자연적으로 치유가 되기 때문에 보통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필요한 약을 사용하는데 본젤라라고 하는 약을 발라주면 아픈 곳을 완화시켜줍니다. 다음은 차나 비행기, 배 등을 이용해서 이용하실 때 멀미가 심한 분들이 드시는 멀미약으로 트러블캄이 있습니다. 오늘은 호주의 약 대표 의약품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쉽게 구입할 수 있는 비상 상비약으로 심하지 않을 때 해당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사용을 하시고, 만약 약을 먹어도 좀처럼 상태 호전이 되지 않는다면 꼭 병원에 가셔서 의사의 진찰을 받아보시길 권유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좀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